뜯어요.
네, 저는 비빔이고요. 얘는 물이에요. 밀면. 밀면이 부산에만 있는 거야?
네, 그렇대요. 아, 원래 부산에서 시작을 했대요.
오, 서울에도 있죠, 밀면은. 여러분. 서울에도 있어요?
근데 서울에서 밀면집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간장 어디다 뜯어야 되지? 아, 여기다 뜯어요, 간장. 간장 여기다 뜯으면 되죠.
간장이 여기 있네요.
여기 있어요. 밀면 부산이장. 제주도에 있대. 충청도에도 있대. 있네. 여름에는 역시 생각나, 그죠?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한약 냄새가 강한 것 같다고? 아닌데. 맛있는 집은 안 그래.
고기다.
맛있는 집은 아니네.
언니 겨자 같은 거 안 넣어서 먹어?
맛있어.
맛있어.
이건니?
안 난 안 넣어. 나 신 걸 못 먹어. 만두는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넣어서 먹을까? 넣어서 먹자. 물냉면.
물이 됐다.
원래 이건 비빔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어.
비빔도 이렇게 먹으면 맛있어요, 여러분.
음.
맛있어.
맛있어요. 시원해.
음. 음.
아니, 이거 첫 끼예요?
음. 낮에 햄버거 먹었어요.
햄버거. 햄버거도 맛있지.
맥도날드에
음.
익산 고구마 버거인가? 그 새로 나왔더라고요.
안에 고구마가 들어있어?
음. 근데 물 밀면이랑 냉면이랑 틀리지 않아요?
얘네 밀가루만으로 만든 거 아니야, 면을? 그래서 밀면 아니야?
음.
냉면이 예전에 냉면이 먹고 싶었는데 그런 뭐 메밀가루 이런 게 없으니까 그때 우리나라가 미군한테 받은 게 밀가루가 많아서 그걸로 이제 면을 만들어서 먹은 게 밀면이다.
음. 음. 요즘에 애기들 방학이라서 엄마들이 집에 구속을 당해 있어요.
음. 집에 구속당했다고?
구속.
아, 애들 이제 케어해야 되니까.
음. 못 나가죠. 밥도 해줘야 되지.
음,
테니스 치는 언니들이 아줌마들이야 다.
음. 많이 안 나오셔?
30명씩 나오다가 열 몇 명밖에 안 나와요.
음. 아, 이제 감금 나가셨네, 진짜.
방학이라서 애들 때문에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음,
나랑 치는 사람들이 보통 초등학교 고학년 <clears throat> 엄마들이랑 <clears throat> 중학교 1, 2학년 엄마들이 많거든요.
음.
소민씨 안녕.
쌀이 10kg면 엄청 큰 거야, 언니?
음.
어. 2주에 10kg를 먹으면 많이 먹는 거구나.
근데 사랑둥이님, 애기가 왜 5살이나 차이 나요? 초등학교 6학년, 고등학교 2학년 5살 아니야? 맞죠? 5살 차이 나네?
고2면 18, 12, 13.
18이잖아요.
맞네.
6학년이 13.
음, 맞네. 5살 차이네.
너, 이 언니 뭐 이렇게 계산이 빠르지? 이런 느낌이었죠?
어.
사연이 있대. 안 나올라다 놓은 건가 보다. 그죠?
또 이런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시원해. 음, 엊그저께 중복이었는데, 어제가 중복이었는데.
어제?
음,
어제?
30일.
나 갈비찜 먹었어요.
음, 맞네. 난 출근해서 알았어, 중복인 거.
다음 주 토요일에 말복이에요. 8일이 말복인가?
너 만두 왜 두 개밖에 안 먹었어요?
그냥 면 다 먹었어요. 만두요? 어저께 갈비찜 언니가 하셨대요.
나 테니스 치러 갔는데 어떤 언니가 날 잘 부르더니 뭐란 줄 아나요?
뭐라?
그 스타킹 색깔 너무 이쁘다면서 어디서 샀냐면서.
언니 살색 보고?
어.
<laughs> 거의 이제 그 정도야? 커피 색깔이야?
아이고.
진짜 많이 탔다. 여기서 렌즈도 보여요? 언니 렌즈 바꿨어?
렌즈를 바꾼 게 아니라 렌즈를 안 끼다가 낀 거예요 오늘. 또 꺼졌어 몽키양. 이건 누구예요?
언니 아니에요?
나야?
그 아래 누구예요?
몰라요.
그 아래 누구죠? 아니요, 저 11월 달에 수술할 거예요.
뭐?
풀 페이스 지방이식 할 거고요.
어?
그리고 풀 페이스 지방이식. 그리고 인중 축소할 거고요. 눈 밑 지방 재배치할 거예요.
야 이년아, 수술대에서 죽어.
왜? 언니? 아유, 그걸로 죽지 않아요.
야, 다 늙어갖고 뭔 수술이야.
그거는 꼭 해야겠어요.
수술에 죽어 이년아.
안 죽어요.
나 지금 수술 안 한 지 한 3년 된 것 같은데. 3, 4년.
이제 하셔야죠. 다른 거.
할 데가 없고 할 것도 없어요.
할 거 해야죠. 인중이 너무.
아니, 음식을 남기면 어떡해요. 빨리 먹어요.
천천히 먹어요.
혹시 프로포폴 하려고 하는 거예요?
<coughs> 저 거기에 그런 거에 그렇게 흥미를 못 느껴요. 어지러워서.
피부과도 요즘에 안 다녀요.
어차피 계속 이렇게 운동하고 그러면 차라리 가을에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 가을에 한번 싹 하려고.
음.
얼굴은 안 타려고 노력을 해서 그래. 얼굴은 그래도 많이 안 탈라고. 피부과 간지 한 3주 됐다. 아, 늑연골 흉터 레이저 해야지 뭐.
음. 거기에 흉터가 생긴 사람들이 많더라.
가슴 수술하면 여기 또 흉터 때문에 그죠?
음.
우리 한 그릇 다 먹은 거예요?
네. 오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네. 아, 우리 한 그릇 뚝딱 해버렸어요. 어떡해요? 맛있었어, 그죠?
예. 시원하게. 맛있어요. 자, 내놓고 올게요.
네. 아, 잘 먹었다. 아, 10분 킬 해버렸어. 아유, 씨발년 뭐야.